건축자재 플랫폼 거래 어렵지 않아요. 어려운 주문은 NO! 옵션만 선택하면 주문서 작성 끝! 걱정 마세요. 기존 주문서가 있거나 프로그램이 어려우신 분들도 비드앤비 전담 매니저가 주문서 작성을 대신 해드립니다. 여기저기로 전화 견적 문의는 이제 그만! 한 번의 탭으로 이십사 시간 동안 비교 견적을 받을 수 있어요. 공급사들의 레벨과 리뷰, 제품 정보를 한눈에 비교하여 좋은 품질의 제품을 합리적으로 구매할 수 있죠. 빠르게 단가 확인만 하고 싶다면 주문서 작성과 동시에 제공되는 자재 예상 시세를 활용해보세요. 플랫폼 거래는 안전합니다. 비교 견적에서 끝이 아니에요. 비드앤비 전담 매니저가 계약 완료까지 주문서를 조율해주고 안전하게 전자계약까지 진행해줍니다. 결제는 안심결제, 에스크로 서비스로. 건축자재 커뮤니티는 비드앤비에서 중고자재도 거래하고 재고도 싸게 살 수 있어요. 자재 운임비도 조회할 수 있습니다. 유용한 건축 정보는 나누고 좋은 콘텐츠는 같이 봅니다.